이런 밋밋한 내복 같은 옷에 이거 하나 이렇게 하나 걸치는 순간 약간 우아해지는. 안녕하세요, 다이아 언니입니다. 오늘은 진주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궁금하신 부분들 오늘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사실 천연 진주 하는 거는 조개가 자연적으로 생기는 진주를 천연 진주라고 하는데, 지금 나오는 모든 진주는 다 사람이 인공적으로 키우는 양식 진주예요. 무조건 일단 천연 진주는 없다고 보고 영 점 영영일 퍼센트? 그러니까 그런 진주는 배제하고, 천연 진주는 배제하고, 천연 양식 진주, 양식 진주에서 있어서는 바다에서 기르는 진주, 그리고 강물, 민물에서 기르는 진주, 그리고 어, 같은 핵이지만 진주 가루를 입히는 핵진주, 그리고 모조진주, 인조석, 이거 그런 거는 뭐 가짜죠. 가짜 진주. 그래서 진주의 종류는 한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진주 목걸이를 했다, 진주 반지를 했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 네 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확률은 모조일 확률이 아주 높겠죠. 핵진주 같은 경우에는 핵이 있고 그 다음에 코팅을 하기 때문에 그게 아주 선명하게 차이가 나요. 핵의 색깔과 하얀색과 코팅의 색깔이 얇은 막을 가지고 있어서 차이가 날 수가 있고, 근데 진짜의 경우는 진주층이 있어요. 진주가 갑자기 진주층이 생기는 게 아니라 조-, 조개가 매일매일 먹이를 먹으면서 그걸 감싸는 거예요. 담수의 경우는 천 겹 이상이래요. 진주층이 어마어마한 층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 진주가 보기보다는 강한 거예요. 이빨에 긁어보잖아요. 진짜인지 아닌지. 까끌까끌하잖아요. 까실까실한 거면 진짜고 매끈매끈한 거면은 가짜예요. 진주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크기. 십이 밀리미터까지 이렇게 키우려면은 담수의 경우에는 십 년이 넘게 걸려요. 진주를 키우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진주를 두 번 키우면 내 아이가 아이를 장가를 보낸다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진주의 크기는 지금 보면 팔, 구, 십, 십이 이렇게 크기가 커지는 거죠. 크기가 커질수록 진주는 비싸집니다. 그리고 진주의 색깔이 중요하죠. 화이트 톤도 있고 그레이도 있고 그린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핑크도 있고 퍼플도 있는데, 이 색깔을 결정하는 거는 이 진주 조개에 있습니다. 진주 조개의 외투막이라고 하는 세포 때문에 진주의 색깔이 결정이 되는데, 타히티 진주 같은 경우에는 검정 조개에서 나오는 것이 타히티 흑진주. 그 다음에 진주 모양을 봐야 되는데, 이 진주 모양은 라운드가 가장 귀하고, 이 드랍 형태는 약간 물방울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서클 형태는 이 진주의 서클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 버튼 형태는 납작한 진주를 말하는 거고, 바로크는 우리가 일명 못난이 진주라고 하는데, 이 진주의 형태면에서 볼 때는 가장 비싼 것이 이 라운드, 얼마나 구형인지, 얼마나 구형인지가 가장 고가이고, 진주의 광택이 또 가격을 결정하는 큰 요인인데, 지금 우리 여기 스튜디오 안에 조명들이 얼마나 몇 개가 있는지 선명하게 보이는 정도에 따라서 광택이 있고 없고 차이를 볼 수 있고, 이렇게 희미하게 조명이 부서진다면 광택이 없는 걸로. 그래서 진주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어, 아무리 진주가 크다고 해서 큰데 모양이 찌그러지고 광택이 없다, 이렇게 된다면 가격은 낮아지겠죠. 작아도 광택이 아주 우수하고 모양이 라운드를 갖고 있다면 진주는 비싸집니다. 구멍과 구멍을 뚫어서 진주를 연결하는 형태를 비드라고 하는데, 이런 비드 같은 경우에는 어, 약 한 서른다섯 알 정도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 알이 골고루 다 비슷해야 됩니다. 아무리 중간에 아무리 좋은 진주가 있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매칭이라고 하는 이런 한 단계를 더 거쳐서 이 진주 목걸이는 오 단계에 걸친 감정평가를 하게 되죠. 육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이 정도 사이즈에서 사십 밀리미터대가 일, 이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렇게 큰 효과를 주는 거는 어, 바로 이 비드 때문에 길게 연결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더 극적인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비드는 보통 영 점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가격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했을 때 사실 진주 목걸이를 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런 밋밋한 내복 같은 옷에 이거 하나 이렇게 하나 걸치는 순간 약간 우아해지는 이런 게 바로 이제 보석의 힘인데, 이 길이도 목에 이렇게 짧게 이렇게 짧게 하는 거는 초커, 그리고 살짝 이렇게 하는 거는 princess, 그리고 아예 이렇게 길게 온다 오페라, 이렇게 용어가 있어요. 특히나 강주은 씨, 강주은 씨나 최화정 씨 이런 분들은 진주를 정말 사랑하시던데 정말 진주를 이렇게 초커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늘 진주의 크기나 또 진주의 가치나 또 어떻게 생, 생산되는지 알려드렸고요. 댓글로 또 궁금한 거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사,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진주에 관한 제품을 가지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